대법원 이천이십 년 구월 삼 일 선고 이공이공 두 삼육육팔칠 판결. 사건명 부가가치세 부과처분 취소. 판시사항 일. 국세징수법 제팔십오 조의 이 제일 항 각호에서 정한 체납처분 유예의 사유가 인정되는 경우 세무서장이 직권으로 체납처분 유예 및 압류 해제를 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세무서장이 직권으로 체납처분 유예 및 압류 해제를 하면서 납세담보 제공자로부터 납세보증서를 제출받은 경우 이는 세법에 근거하여 적법하게 제공받은 납세담보인지 여부. 적극. 판결요지 일. 국세징수법상 체납처분 유예와 압류 해제, 납세담보에 관한 규정의 체계와 문언 내용, 특히 국세징수법 제팔십오 조의 이 제일 항은 세무서장이 일정한 사유가 있는 경우 체납처분을 유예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을 뿐 체납자의 신청이 있는 경우에만 체납처분 유예를 할 수 있다고 규정하지 않고 있고, 국세징수법 제십오 조와 제십칠 조에 규정된 징수유예도 세무서장이 직권으로 할 수 있는 점과의 균형 등에 비추어 보면 세무서장은 국세징수법 제팔십오 조의 이 제일 항 각호에서 정한 체납처분 유예의 사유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체납자의 신청이 없더라도 같은 조 제일 항 제이 항에 따라 직권으로 체납처분에 의한 재산의 압류나 압류재산의 매각을 유예하고 이미 압류한 재산의 압류를 해제할 수 있다고 봄이 타당하다. 그리고 세무서장이 직권으로 체납처분 유예 및 압류 해제를 하면서 국세징수법 제팔십오 조의 이 제삼 항 본문, 국세기본법 제삼십일 조 제이 항에 따라 납세담보 제공자로부터 체납액에 상당하는 납세보증서를 제출받았다면 이는 세법에 근거하여 적법하게 제공받은 납세담보이다. 판시사항 이. 과세관청이 부가가치세 등 조세 체납을 이유로 갑 주식회사 소유의 부동산을 압류하였는데 을 주식회사와 을 회사의 설립자본금을 출자한 병이 갑회사를 인수하기로 하여 갑회사와 위 부동산에 관한 매매 계약 및 영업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면서 병이 과세관청에 갑회사가 체납세액을 완납하지 아니할 때에는 병의 책임으로 체납세액을 납부할 것을 보증한다는 취지의 납세보증서를 제출하였고, 이에 과세관청이 납세보증서를 담보로 체납처분을 유예하고 부동산 압류를 해제하였으며 을회사는 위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갑회사에 체납세액 일부를 납부하였으나 그 후 갑회사 등이 체납처분 유예기간까지 나머지 체납세액을 납부하지 아니하자 과세관청이 병에 대하여 부가가치세 등 부과처분을 한 사안에서 위 납세보증은 세법에 근거하여 적법하게 제공받은 납세담보라고 한 사례.
판결 요지 이. 과세관청이 부가가치세 등 조세 체납을 이유로 갑 주식회사 소유의 부동산을 압류하였는데 을 주식회사와 을 회사의 설립자본금을 출자한 병이 갑회사를 인수하기로 하여 갑회사와 위 부동산에 관한 매매계약 및 영업양수도 계약을 체결하면서 병이 과세관청에 갑회사가 체납세액을 완납하지 아니할 때에는 병의 책임으로 체납세액을 납부할 것을 보증한다는 취지의 납세보증서를 제출하였고, 이에 과세관청이 납세보증서를 담보로 체납처분을 유예하고 부동산 압류를 해제하였으며, 을회사는 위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갑회사에 체납세액 일부를 납부하였으나 그 후 갑회사 등이 체납처분 유예 기간까지 나머지 체납세액을 납부하지 아니하자 과세관청이 병에 대하여 부가가치세 등 부과처분을 한 사안에서 위 납세보증은 병이 체납처분 유예 및 압류 해제를 받기 위해 국세기본법 제삼십일 조 제이 항 및 국세기본법 시행규칙 제구 조 제이 항 별지 제십일 호 서식에 따라 작성하여 과세관청에 제출한 것이고, 과세관청은 국세징수법 제팔십오 조의 이에 따라 납세보증을 제출받으면서 직권으로 체납처분을 유예하고 부동산 압류를 해제하였으므로 위 납세보증은 과세관청이 국세기본법 및 국세징수법 규정에 근거하여 제공받은 납세담보에 해당하고, 한편 체납자인 갑회사는 병 등과 체결한 부동산 매매계약 및 영업양수도 계약의 이행을 위해 잔금 지급일 전에 미리 병 등에게 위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쳐주었으며, 병 등은 과세관청의 압류 해제 및 압류 등기 말소가 이루어지자 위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받은 돈으로 체납세액 일부를 대납하였고, 그 일련의 과정에서 갑회사가 이의를 제기한 사정이 없으므로 위 납세보증이 체납자를 배제한 채 체납자의 의사에 반하여 이루어졌다고 단정하기도 어려운데도 이와 달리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